네이버 검색창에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를 검색해 주시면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2천만원 초반대 최고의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 픽업트럭 차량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KG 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 칸 2.2 사륜구동의 5링크 노블레스 다이내믹 등급의 차량인데요. 현재 2020년 1월 등록에 61,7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부터 후측방 경보 시스템, 완탑 적재함으로 활용도까지 모두 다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의 모습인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2,070만원 최저가로 소개해 드릴게요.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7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그중 그랜드 화이트, 그 중에서도 화이트 펄이 들어가 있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한 외관 상태는 물론 웅장한 그릴 라인까지 살펴보실 수 있겠는데요. 저와 함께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웅장한 크롬 디자인의 그릴 모습입니다. 역시 관리 잘 되어 있는 상태, 물때 자국 없이 양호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역시 전방감지 센서 포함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하부 상태 또한 등속 조인트나 실린더 헤드 누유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상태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범퍼 도장면 그리고 화이트 펄 색상의 도장면까지 스크래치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LED daylight, HID 헤드램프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역시 투명한 상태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측면 도장면까지 생활 스크래치나 흠집, 문콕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점 유추해 보실 수 있겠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70% 정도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인치 크롬 sputtering 휠까지 역시 상위 트림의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웅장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아쉽게도 스크래치 있는 부분 중고 차량 구매하시기 전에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까지 완벽합니다. 리피터에도 손상된 부분 전혀 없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 살펴보시면 이렇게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차체가 큰 픽업트럭 차량 차선 변경하실 때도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상태이고요. 상단 쪽에는 패션 roof rack, 하단 쪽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쉽게 올라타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도장면도 너무나 깔끔한 상태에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잠금 장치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도어 문콕 방지용 시공까지 전차주분께서 모두 신경 써놓은 흔적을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뒷도어도 모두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 완탑 적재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짐들을 쉽게 활용적으로 실으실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최대 적재하중 역시 500kg까지 견뎌줄 수 있는 차량의 모습입니다. 게다가 실내 상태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적재함 오픈해서 보셨을 때 트렁크 도어까지 무게하중을 받으면서 한꺼번에 훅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내려오는 시공 작업마저 모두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알루미늄 트렁크 도어 내부 쪽에 모두 작업되어 있는 깔판 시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 트렁크 도어는 쇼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쉽게 오픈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이 차량의 큰 장점, 슬라이딩 베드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끝쪽에 있는 부분까지 짐을 쉽게 적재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앞으로 당겨주시면 이 상태로 모두 짐을 적재하신 후에 앞쪽으로 밀어주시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허리 아프지 않고 짐을 쉽게 적재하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는 차량의 모습이고요. 역시 적재함 내부 상태, 슬라이딩 베드까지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중고 차량으로서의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의 모습입니다. 외관 상태부터 적재함 내부까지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 저와 함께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6만 킬로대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너무나 깨끗한 내장재 관리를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현재 계기판 모습 한번 살펴보시면요. 실주행거리는 61,700km 정도입니다. 계기판에 점등되는 어떠한 경고등 사항 또한 없는 모습이고요. 스티어링 휠 관리까지 cover up해서 전차주분이 관리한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본질적인 스티어링 휠 상태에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터콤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함께 계기판 조절 버튼 탑재되어 있고요. 안전 옵션까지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긴급제동 시스템부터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 역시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가 장착되어 있고요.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역시 탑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대시보드 상단 쪽 살펴보시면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cover up 해놓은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태양열로 인한 백화 현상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까지 모두 cover up 해놓으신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9.2인치 HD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기능은 물론 휴대폰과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모두 적용 가능한 모습입니다. DMB 기능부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까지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게이션 모두 다 적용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 공조장치까지 완벽하게 작동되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잘 나오는 에어컨, 그리고 따뜻하게 잘 나오는 히터까지 완벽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통풍 시트 3단계, 열선 시트 3단계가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최하단부에는 양쪽 시거잭 2구와 함께 USB AUX 슬롯 탑재되어 있습니다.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기어박스 모습까지 역시 너무나 깔끔하고요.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이다 보니까 이륜구동, 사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스페어 키까지 총 두 벌의 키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armrest 펼쳐서 보시면요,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수납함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정말 아끼면서 관리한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까지 cover up 해놓으신 상태로 이용하셨기 때문에 본질적인 시트 관리 상태까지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까지 생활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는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2열석 열선 시트 역시 포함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도어 트림 내장재 또한 너무나 완벽한 모습입니다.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천장 상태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또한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블랙박스 2채널로 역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살펴보신 안전옵션 가득, 편의 기능 가득, 완탑 적재함에 슬라이딩 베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었던 차량, 정말 저렴한 금액 2천만 원 초반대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완탑 적재함, 게다가 안전옵션과 편의 기능을 가득 담고 있었던 렉스턴 스포츠칸의 모습 살펴보셨습니다. 실내까지 예쁜 시트로 튜닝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2천만 원 초반대 2,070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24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네이버 홈페이지 검색해 주시면요, 영상 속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뿐만 아니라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검색과 방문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